이번 편은 상하이 최고의 가성비 호쿠 맛집, 그리고 특이한 호쿠 맛집으로 소개해드릴게요. 루자주이역 8번 출구로 나가서 상하이 타워로 가요. 오늘 갈 곳은 상하이 타워 지하 2층에 위치한 현지인들이 즐겨 찾는 가성비 최고의 호쿠 맛집 니오예요. 여기는 1인 무제한 제공되는 고기와 해산물 종류에 따라 가격이 달라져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샐러드바가 있어서 149위안, 이거 먹어도 아주 배부르게 먹고 나올 수 있어요. 참고로 디엠핑 어플에서 더 저렴한 식사권을 구매할 수도 있어요. 탕은 스키야키와 마라가 제일 잘 나가요. 이렇게 다 결정했으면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대기합니다. 저는 소고기, 돼지고기, 양고기가 나오는 식사권으로 구매했어요. 오, 꽤 좋아 보이는 옆 테이블의 소고기산. 이제 본격 먹을 준비해볼까요? 여기는 야채랑 기타 음식 있는 샐러드바가 있고 냉장고 한가득 찬 음료바, 달달한 디저트, 그리고 하겐다즈 아이스크림까지 모두 무제한으로 제공되고 있어요. 먼저 버섯 종류만 5가지가 있는 다양한 메뉴로 구성된 아주 알찬 샐러드바예요. 몰캉몰캉 씹히는 돼지 연골 부위, 중국식 소시지, 오징어 살로 만든 귀여운 펭귄 어묵에다 마라탕의 선지는 필수죠. 그리고 중국 사람들이 즐겨 먹는 인기 메뉴, 바로 오리혀. 한국 사람들 닭발 먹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에요. 특별한 맛보다는 오돌뼈 씹는 재미로 먹어요. 이렇게 먹고 싶은 거 마구마구 담고 소스 만들어서 1차 퇴장 하고 2차 입장. 오, 일본에서 먹었던 망고주스, 콜라도 마시고 커피도 마시고 칼피스도 마시고.
마시고 죽어보자고.
이제 모든 먹을 준비 의식이 끝났으니 본격적으로 먹기 시작합니다. 순식간에 사라지는 고기는 직원 언니가 왔다 갔다 하며 계속 채워줘요. 육수 붓고 고기 오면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요. 고기 먹고 육수 붓고 고기 먹고 육수 붓고 고기 먹고 육수 붓고. 디저트로 열대과일 먹고 가야죠. 리치도 있고 화용과도 있으니 꼭 한번 맛보세요. 이제 본격적인 디저트 타임.
Let's go.
하겐다즈 듬뿍 떠서 M&M's 초콜릿으로 토핑하고 케이크 쇼핑으로 넘어가요. 오, 너무 귀여워서 못 먹겠구만요. 카라멜 푸딩, 벚꽃 모찌, 초콜릿, 세다가 초코 케이크, 그리고 마카롱도. 오호, 요 정도면 본전 뽑았구만요. 나가기 전 마무리 음료까지 완벽해. 두 번째로 맛있게 먹을 곳은 북와이탄 쇼핑몰에 있는 바로 여기 치신티엔이라고 하는 조금 특이한 호코집이에요. 들어가자마자 빠르게 스캔합니다. 주문하기 전 회원가입은 꼭 해주세요. 여기는 게, 롱샤, 새우 이렇게 메인 재료에 따라 선택해서 먹는 마라 호코예요. 세트 메뉴 클릭하고 메뉴 재료 확인, 맵기 선택한 후 주문합니다. 가격대별로 게 종류나 서브 재료 모두 구성이 다 다르게 되어 있어요. 디엠핑 어플 사용할 경우 클릭 몇 번만 하면 이렇게 음료도 공짜로 받을 수 있어요. 저는 6월게 2인 세트 228위안짜리 시켰어요. 가볍게 홍합 먼저 시작! 살짝 튀긴 듯 게껍질이 바삭바삭하고 단맛 나는 양념이 살에 배어 있어요. 중간 정도 크기의 민물 털게라고 합니다. 이렇게 홍합, 새우, 게 열심히 건져 먹고 나면 육수를 부어서 2차전 시작해요.
훠궈 국물은 마치 한국에서 먹던 순한 버전의 마라탕 맛. 살짝 매콤하면서도 해물 양념 때문인지 단맛도 있는 것 같고 하마터면 고기 더 시킬 뻔했어요. 더 주문하면 안 돼요. 왜? 후식으로 수박도 나오고 에그타르트도 먹어야 하니까요.